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군 강진면 옥정리입니다. 전라북도의 상당히 큰 저수지 옥정저수지인데요. 오늘은 옥정호수 수변가에 있는 주택을 소식해 드리겠습니다. 주변 사항들은 공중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가까이서 한번 내부 사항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토지는 상당히 넓은 244평이고요. 주택과 앞에 텃밭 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토지 2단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앞에는 아름드리 소나무가 서 있는 그 주택입니다. 건축은 2015년 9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어 있고요. 들어온 진입로와 본주택도 상당히 단차가 있는 그 주택입니다. 현관 앞에 큰 대리석, 그 다음에 현관은 큰 수납 신발장이 있고 천정은 편백, 거실 들어가시면 바닥은 강화마루, 거실 천정도 상당히 높게 외형 형태로 천정은 편백을 발라놓은, 편백을 붙여놓은 그 주택입니다. 바로 거실에서 옥정호수를 조망할 수 있는 큰 창 위에는 채광창이 별도로 있고요. 거실 위쪽에는 복층방이 하나 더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안쪽에 주방이고요. 주방의 싱크대는 기역자 형태로 화이트톤의 주방, 그 다음에 그 옆으로 세탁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거실 제일 안쪽에 안방이 있는데요. 먼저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방바닥은 장판, 장롱이 설치되어 있는 그런 안방이네요. 역시 여기서도 어른들이 소나무 그 사이로 옥정호수가 보이는 그런 안방입니다. 안방에 조그만한 파우더룸이 있고요. 안쪽으로는 부부욕실, 세면대 양변기에 설치되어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이쪽에 별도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고 아궁이가 설치되어 있고 이 안방은 구들방하고 겸해져 있는 그런 난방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 안방은 구들방 두 개 겸해져 있고요. 현관 입구 쪽에 보시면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크기는 약 2평 정도 되어 있고요. 옥정호수가 서쪽, 그 다음에 들어온 입구가 남쪽입니다. 남쪽, 서쪽, 거실 봤을 때는 서쪽, 현관 봤을 때는 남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그 다음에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 부스는 없이 샤워기, 세면대 양변에 설치되어 있고요. 크기는 약 2평 반, 크기는 1평 반 정도 되는 욕실입니다. 그 다음에 거실 이쪽에 복층방이 하나 있는데요.
계단실 밑에는 조그마한 수납 공간 창고가 있고, 복층방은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면 전체적으로 천장이 상당히 넓은 편백 붙임되어 있는 그 복층방, 크기는 약 2평 반 정도 되어 있는 그런 복층입니다. 복층이 봤을 때 거실인데요. 거실 천장보다는 살짝 높은 복층방입니다. 반대편 안방 옆에 있는 별도의 조그마한 창고 아궁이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세탁실인데요. 상당히 큰 다용도실 세탁실, 그 다음에 계단실 밑에 조그만 수납 공간이 있네요. 안방 옆에 측면 쪽에 별도의 공간이 또 있네요. 덮어서 쓰면 좋을 짜투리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창고, 여기는 주택 뒤쪽인데요. 주택 뒤쪽 상당히 넓은 공간이 있는 주택 뒤쪽입니다. 여기는 옆에 측면의 창고고요. 창고는 별도로 달아낸 그런 건물, 여기는 창고 안에 들어있는 아궁이, 안방에 구들장하고 같이, 구들방하고 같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아궁이가 있는 창고 아궁이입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강진면 옥정리 옥정호수입니다. 오늘은 옥정호수가 바로 주변에 있는 별장 같은 주택입니다. 산 높은 지대에 있어서 옥정호수가 바로 조망되는 그 위치고요. 주변은 민가가 별로 없는 한적한 곳에 있는 주택입니다. 석축으로 상당히 높게 집터를 만들었고요. 절반 정도는 텃밭, 절반 정도는 집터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는 대지가 244평이고요. 절반 정도는 앞에 튀어나온 부분의 텃밭, 그 다음에 서향으로 옥정호수를 바라보게 앉혀있는 주택입니다. 단층 주택인데요. 복층방이 있어서 방은 3개입니다. 방 3개, 거실, 주방, 화장실, 측면 쪽에 창고, 그 다음에 아궁이가 되어 있고요. 태양광 패널 밑에는 차고지가 설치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북광주 양산동에서는 약 50분 정도, 그렇게 멀지 않은 전라북도 임실군 강진면이고요. 옥정호수가 바로 보이는 그곳입니다. 주택에 봤을 때 옥정호수 조망인데요.
전라북도에서 상당히 큰 호수 옥정호수고요. 본주택은 옥정호숫가 주변에 있는 주택입니다. 약간 토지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그 주택, 석축으로 약 3m 정도 별도로 공사를 한 그런 주택입니다. 대지는 244평, 주택은 29평입니다만 측면 쪽에 창고 아궁이가 있어서 약 35평 정도 단층 주택입니다. 이쪽이 옥정호수 본댐 그 위치고요. 본주택도 본댐과 거리는 별로 멀지 않은 그곳에 있는 그 주택입니다. 옥정호숫가 한적한 곳에 별장으로 쓰면 좋을 그런 주택, 상당히 큰 저수지, 큰 호수 그곳에 있는 주택입니다. 광주에서도 멀지 않고 한적한 곳, 서향으로 옥정호수가 조망되는 그 주택, 전라북도 임실군에 있는 큰 호수 옥정호숫가 주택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전라북도 임실군 강진면 옥정리 옥정호숫가 별장으로 쓰면 좋을 단층주택, 방은 3개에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 다음에 별도의 창고, 별도의 아궁이, 아궁이 방, 안방이 있고요. 차고지, 태양광 패널 설치되어 있는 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